자, 우리 팀의 매치 포인트. 상대 사이트 주방이거든요. 확실하게 이겨주기 위해서 카피탕 한번 가겠습니다. 슬슬 불 쏘고 한번
Drop the defuser.
뭐야? 아, 이 위에서 쏘나 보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 이게 위에서 이게 각이 나오는구나. 에헤이, 저거 좀 잡아주지. 우리 람하고 다 위에 가 있는데. 아, 내가 올라가기는 좀 그렇고, 아니 지금 vertical 하는 거 보니까 몰아낸 거 같죠? 자, 연막 쏘고 기습적으로 들어가주기. 어때 이거? 지금 에이!
Defuser is no longer.
<laughs> 여기 있었구나. 안녕하세요, 루벵입니다. 자, 우리 브실골 구독자 여러분들, 스폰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부실골이면 스폰킬 별로 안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나는 할 줄 모르거든. <laughs> 이게 또 스폰킬 하려면은 또 그 특별한 장소를 외워가지고 글로 또 가야 되고, 아니 그러면은 강화는 누가 합니까? 예? 우리 팀들 강화 안 하잖아요. 제가 해야 되잖아요, 결국. 그럼 강화는 누가 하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상하게 스폰킬 시도만 하면 죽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리스크 없고 쉽고 빠른 스폰킬. 바로 해안선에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유명한 spawn kill이죠. 일단 아무거나 골라줍니다. 이 캐릭터는 상관없어요.
Secure the bombs.
아무거나 골라주시고 강화합니다. 이 가젯 깔고 강화하고 할 거 해요. 이 방패 깐 거 이거 감탄 한번 해주고, 우리 팀 예거도 한번 봐주고.
10, 5 seconds left.
자, 그러고 3초 남았을 때 총으로 오른쪽 밑에 톡톡 까고
Bomb located by Op 4.
딱 여기 보고 있으면 발이 먼저 보입니다. 지금.
한 잔에. 어쨌든 위협했잖아. 잡았으면 성공한 거였잖아. 그죠? 이거예요. 자, 보세요. 이게 상대방의 다리가 먼저 보이기 때문에 딱 쏘고 상대 머리가 보이기 전에 빠지면 <laughs> 아이, 됐다.
5 seconds left.
예. 아시겠죠? 에이. 그 다음에 보여줄게요. 다음에.
Time limit expired.
네, 다음에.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자, 두 번째 스폰킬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이게 주방일 때 하는 건데 그 이전 라운드에 이제 강화하다가 이게 시간을 놓쳐가지고, 자, 바로 여기입니다. 주방일 경우에는 이 강화하다가 오면 되겠죠?
5 seconds and counting.
자, 여기 깨고 여기 보고 있는 거예요.
Bomb locations are secure.
이 와 떨어지노. 상대 그림자가 먼저 보이거든요? 자, 어? 이거 아닌데? 아, 이거 보이는구나. 오케이, 취소. <laughs> 이거 취소. 이거 아니에요. 예. 자, 무난하게 공격으로 넘어왔습니다. 어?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아니, 이거 왜 안 깨져? 에? 이 방탄으로 바뀌었어요? 언제부터 안 깨졌지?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자, 여기 스폰킬. 이렇게 왼쪽으로 나와주시면은 안 맞습니다. 스폰킬 안 당합니다. 그래서 이게 각이 안 나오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시도할 때. 아, 이거 반대쪽으로 밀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이거 내가 여기 뚫어야 돼? 아니, 우리 팀들 다 뭐하고 있어? 이건 내가 들어가야 돼 지금? 혹시 같이 들어갈 사람? 너흰 들어갈 생각이 없구나. 그럼 내가 들어가. 오케이, nice.
<laughs> 뭐야 이 자연스러움은.
OpFor last operator. OpFor elimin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자, 다시 한번 얘기해드리지만 왼쪽으로 이렇게 나오셔야 됩니다. 직선으로 달려가면 다리부터 먼저 보여요. 어? 잠깐만, 이게 원래 캐슬 발이었나? 분명 아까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일단 깨. 나는 직접 깨. 자, 이거 어때? 이번에 한 번도 시도 안 한 0레펠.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이거 어떻게 예측할 거야? 지금 까비. <laughs> 아, 이거 뭐 잡을 수가 없으니. 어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아, 드론이고. 자, 들어와. 나 이거 저기 로테 딱 보고 있을게. 들어와, 들어와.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응? 아하, 나 혼자 남았어? 겐카이.
Friendly, last operator.
자, 안 되겠습니다. 전부 다 한쪽으로만 가니까 제가 아쿠아를 밀어주겠습니다. 이런 거 빨리빨리 반영하는 게 바로 제가 부실골에 있을 인재가 아니라는 거겠죠? 자, 자신감 있게 들어가라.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한 번도 지금까지 아쿠아를 민 적이 없기 때문에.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예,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Music on.
OpFor last stop standing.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us. They know we'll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자, 심리적 압박감. 자, 섬광 이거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we gonna
니 어디 가노?
Tonight, we gonna light it
오케이, 드론 놔두고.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
섹시.